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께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가 아침에 주의 전에 들어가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로 고한 내용 저희도 묵상케 하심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의 심령을 깨닫게 하시고 시편 기자의 말씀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오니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시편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는 게 있을 거예요. 이 3편부터 시작해갖고 꼭 아침 기도, 그 다음에는 저녁 기도, 그 다음에 또 아침 기도, 그 다음에 저녁 기도 그래요. 오늘은 아침 기도예요. 보시면은 어제 그 4장 마지막 보시라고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laughs> 5편은 아침이잖아요. 그렇죠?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이다.
아침도 저녁도 <laughs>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뢰고, 자기 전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뢰고, 그럴 적에 잠자리 평안히 눕고 자고요. 오늘 하루가 아침 기도하면은 하루가 하나님 안에서 보호받고 축복받은 하루가 되리라 믿습니다. 시편 기자가 오늘은 특별히 이제 세 가지를 제가 상고하고자 하는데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 기도의 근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편 기자와 하나님과의 아주 친밀한 관계예요. 그래서 여호와여 <laughs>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요. 또 여호와여. 하나님 앞에 이게 보통 관계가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왕이 아니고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아주 여호와 하나님과 시편 기자는 아주 그냥 아주 친밀한 관계예요. 우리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여호와의 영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요 아바 아버지요 부를 수 있는 그 친밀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줄을 잘 알아요. 와, 그래서 4절부터 한번 보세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하나님은 죄악을 보고서 그냥 놔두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를 보시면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충돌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지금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나 <laughs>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에서 반드시 갚아주세요. 시편 기자는 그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아무리 우리 눈에는 세상에 악이 그냥 충만한 것 같아도 악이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세요. 오래가지 않습니다. 시편 1편에 보시면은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으니 그냥 훅 불면은 날아가 버리는 겨처럼 그런 존재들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라. 시편 1편에 보시면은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며 그러잖아요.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설 수가 없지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꼬꾸라져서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파하면서 그냥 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도 기도하고 서서도 기도하고 그냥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내 눈에 보면 행악하는 자들이 그렇게 많고 나를 해코지해서 저들이 잘 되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라. 입술로 나를 손가락질하고 무고하고 하는 온갖 이런 세력들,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라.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고 무죄한 자에게 죄를 덮어씌우고 그런 자들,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이런 자들 싫어하시는 것을 알잖아요. 이 시편 기자는 사실은 이런 꼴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성도의 삶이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라고 그러다 보면은 이 세상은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많건 적건 간에 이 세상을 움직이는 자는 사실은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의 손아귀에 잡힌 자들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가요, 사실은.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그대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멸망시키시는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그런 상황에서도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억울하게 무고당하고 그냥 아무 죄도 없는데 손가락질 당하고 정죄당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을 아시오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아멘.
그러면서 아는 거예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이 말 들을 적 하나님이 그 소리 안 들으시겠어요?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오직 이런 상황에서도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성전에 기도할 수 있는 게 사랑으로 인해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라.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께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참 시편은 계속해서 이래서 악인들하고 의로운 성도들을 계속해서 대조하는 거예요. 의로운 성도들은 이렇게 지금 온갖 무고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그런 일을 당했을 적에 죄 전에 들어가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 주께 나와서 피한다는 게 그냥 뭐 교회 와서 숨는 게 아니에요. 내 억울한 심령을 주님 앞에 나와서 지금 주님께 고해 바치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어떤 결과가 오느냐. 오늘 보세요. 세 번 나와요. 기쁨입니다. 다 기뻐하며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사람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는 걸 알기 때문에 기도하고 나면은 다 기뻐하며 마음에 기쁨이 넘쳐서 돌아갑니다. 성전에 들어올 적에는 온갖 답답하고 억울하고 원통한 마음이 가득 차 있었을지라도 주님 앞에 다 내 기도의 소원을 토설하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그 확신을 마음에 다 가지니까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laughs> 그냥 기쁜 게 아니고 그것도 한 번 하는 게 아니고 영원히. 성도는 그런 거예요. 이게 성도의 축복이에요. 기뻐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기뻐서 외치고 어린아이처럼 외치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라. 그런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영원히 우리를 지켜보호하시고 우리가 피할 길을 마련하셔서 항상 기도할 수 있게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라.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 능력이에요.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라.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아침에 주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주께 기도하고 바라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기도의 소원 들어주시고 성전을 나갈 적에 그 확신을 가지고서 기쁨으로 정말 외치며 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